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 일월 이십구일 국내 경기 크블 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최근에는 제가 국내 경기는 계속 못 다루다가 국내 경기 너무 들쭉날쭉했습니다. 네, 사실 뭐 이것도 거의 뭐, 뭐 누가 이겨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뭐 그런 느낌인데, 음, 국내 경기 부산 케이씨씨 대 안양 정관장의 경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순위를 한번 살펴봐야죠. 뭐 순위는 큰 변화는 없고요. 그 부산 케이씨씨가 많이 치고 올라왔고, 그리고 가스공사도 저 아래서 어, 많이 올라왔습니다. 최근에 가스공사가 도장 깨기를 하면서 좀 환란이 있었었는데, 에, 어느, 어, 어, 주말에 저기 누구죠? 소노한테 네, 잡히면서 뭐 연승이 좀 끊어졌죠. 자, 뭐 오늘 다룰 경기는 네, 오 위인 부산 케이씨씨 대 구 위 안양정관장. 안양정관장은 지금 부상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네, 팔 위로 이렇게 좀 주저앉았는데요. 뭐 요 경기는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부산 케이씨씨는요, 최근 홈에서 잘 나가다가 네, 지금 홈에서 이 연패 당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안양정관장은 지금 원정에서 승리한 적 자체가 없습니다. 네, 깔끔합니다. 안양정관장. 정관장이 원래 저런 팀이 아니었는데, 네, 부상이 너무 많습니다. 자, 두 팀의 맞대결은요, 정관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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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 케이씨씨. 오, 정관장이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사 승 일 패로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좀 앞서는 경향이 있고요. 자, 최근, 최근 팀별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요, 부산 케이씨씨 홈 경기력은 승리할 수 있다. 안양 정관장의 원정 경기력은 뭐 승리할 수는 없다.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 점수는 팔십팔 대 칠십칠, 점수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. 이 점 슛도 좀 차이가 나는데 그 와중에 정관장이 또 삼 점은 또 많이 넣습니다. 그리고 뭐 어시스트나 스틸, 어, 이런 건 좀 엎치락뒤치락 하네요. 네, 지표들이. 그리고 벤치도 네, 부산 케이씨씨가 뭐 벤치에서 라건아가 나오는데 뭐 말 다 했죠. 자, 그리고 두 팀의 맞대결은요, 사 승 일 패로 정관장이 앞서지만, 어, 요거는 정관장이, 예, 정관장이나 부산 케이씨씨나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. 네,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. 맞대결 했었을 때는요, 맞대결 최근 다섯 경기는 팔십 대 팔십삼 점, 그리고 어, 이 점이 정관장이 확실히 좋고, 오히려 삼 점은 부산 케이씨씨. 네, 전반적인 지표들을 쭉 살펴보면은 어, 그래도 정관장이 조금 더 지표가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.
자, 첫 번째 경기이자 뭐 한 경기밖에 없으니까 그냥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부산 케이씨씨 네, 일반승 사이드를 보도록 하고요. 어, 양팀의 득실합계는 백육십오 점 일 점입니다. 뭐 이렇게 뭐 없을 때는 그냥 에, 언오바로 공략을 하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